자, 시바이누 투자하고 계신 여러분들 뭔가가 안 된다라고 지금 느끼고 계실 겁니다. 시바이누가 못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도 밈코인의 전성시대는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 달 안으로 막 몇천 퍼센트, 몇만 퍼센트씩 올라가는 코인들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런 애들을 잡아다가 수익을 내고 시바이누를 계속적으로 지금 이 저점의 가격에 모아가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승리하실 수밖에 없어요. 제가 이번 영상 똑똑히 보세요, 여러분들. 결과로 여러분들 보여드릴 겁니다. 2025년, 2026년 우리는 기적을 만들어 볼 겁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트레이더 제입니다. 지금 시바이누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없어질 코인처럼 시간만 보내고 있는 게 절대 아니거든요. 단기 박스권 횡보가 계속되면서 지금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 자체가 전체 시장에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시바리움 블록체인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시바 소각 방식이 획기적으로 개선이 된다. 그러니까 업그레이드가 되고 말고 당장 가격에 절대로 영향을 못 미치지만 계속적으로 쌓아가는 거예요. 변동하지 않고 국지적인 박스권 안에서 움직일 때, 그리고 열심히 일을 하는 코인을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사서 모으셔야 됩니다. 그게 저는 시바이누라고 보는 거고, ETF, 이제 밈코인 ETF가 쏟아질 겁니다. 도지 다음은 누구일까요? 시바이누죠. 그러니까 지금 저는 오히려 일정 가격이 왔을 때 매도세가 굉장히 세게 나옵니다. 이거는 고래들이 잡아다가 끌어내리는 과정으로 보이고, 이런 움직임, 지금 고래 거래량이 시장 회복에도 91%가 급감을 했다. 이게 여러분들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정반대의 기사가 나올 가능성이 많아요. 왜냐하면 2주, 3주 전과는 지금 또 정확히 반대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고래들이 여러분들 미친 듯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개인들 혼동을 주려고. 지금 재단이 가격 방어에 관심이 1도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일정 세력들이 지금 계속적으로 찍어 누르고 있어요. 이걸 제가 말씀드린 이유는 뭐냐면 지금은 매수 타이밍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어떻게 됐든 지금 직접적으로 도움을 드릴 테니까 시바이누 충분히 들고 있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부터 영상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저는 단 한 사람도 빼지 않고 여러분들 투자 지원금을 500만 원을 드릴 테니까 일단 500이라는 돈이 엄청 큰 돈입니다. 이거를 왜 줄까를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이거 가지고 기적들을 많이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지금 시바이누 코인에 제가 드렸던 500만 원을 넣어봤자 뭐 달라질 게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시바이누 최소 1억 이상은 들고 가야 되는데 그거를 만드는 과정을 제가 지금 보여드릴 거예요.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일단은 100% 지원 나가니까 이 500으로부터 다 시작을 해보자. 자, 이렇게 얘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번호 8672-3149로 숫자 1번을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고, 자, 여러분들 100만원씩 5종목이에요. 한 달에 10,000% 이상씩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밈코인입니다. 여기다가 여러분들 제가 드렸던 500을 넣어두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한 다음에 어떻게 한다? 잠자고 일어났는데 이 500만원 투자해 놨던 게 억대 머니 이상으로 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때 여러분들 기분 좋게 다 매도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 돈 가지고 시바이누를 계속적으로 매집을 해 나가면 된다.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 무조건 이길 수밖에 없어요. 시바이누 1억 이상은 갖고 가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숫자 1번 써서 위에 번호 보내주시면 되겠고, 지금 텔레그램 방에서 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잘 보시면 지원금 종목 여기서 나가고, 여기 계셨던 분들이 지금 500만 원으로 시작을 했는데 벌써 10억대 이상을 만들어내신 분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10억 이상을 만들어내면 여러분들 졸업이에요. 솔직히 이 정도 있으면 여러분들 세력들 이상으로 매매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 보여드리는 이 수익 자료들 텔레그램 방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보내주신 거예요. 이 500만 원 지원금으로 시작을 한 거니까 나도 할 수 있다, 이런 마음가짐을 갖고 오세요. 제가 1억 5천, 2억을 먼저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릴 거고, 이게 여러분들 제가 드렸던 5종목 중에 한 종목만 성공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500만 원을 받아가시라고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시간이 남아돌아서 하는 게 아니에요. 이 500 가지고 여러분들 대박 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같이 시바이누가 거래량이 내려가고 시장 회복에도 회복세가 못 나오고 있는 상황, 이걸 여러분들 기회로 보셔야 된다고요. 자, 걱정하지 마시고 1번을 써서 8672-3149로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지금 밈코인이 이제 ETF 시장에 들어간다 이런 기사들이 나오고 있고, 이게 현실화 될 겁니다. 도지코인부터 시작을 할 거고 그 다음 시바이누가 될 텐데, 이 과정에 여러분들이 돈을 버는 거예요. 이제는 오래 기다릴 필요도 없습니다. 페페코인 같은 경우는 한 달 안에 500만 퍼센트가 올라갔거든요. 이 정도면 여러분들 전 세계에서 몇 명이나 이렇게 먹어봤겠습니까? 자, 우리가 현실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거는 10,000% 정도예요. 이것도 엄청난 수익인데 오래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왜? 지금 나온 지 5일 만에 2000배씩 올라가고 이런 현상들이 밈코인 시장에서 일어나고 있어요. 이거 두세 달 전에 나왔던 코인입니다. 작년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몇 년 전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여러분들 일어나고 있는 현실, 여러분들 이런 종목에 제가 드렸던 500만 원 나눠서 들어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단기간에 남들 연봉의 5년치를 벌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투자지원금을 활용을 해서 영상 보시는 분들 100% 지원 드린다 얘기 드렸어요. 주저하지 마세요. 무료로 하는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나도 할 수 있다. 자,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런 코인들 한번 보세요. 다시 수익률로 그냥 순위를 찝어봤는데 30일 이내로 나온 수익이거든요. 막 9,000% 오르고 6,000% 오르고 이런 일들이 밈코인에서밖에 일어나지 않아요. 다른 섹터의 코인이 없잖아요. 다 밈코인이잖아요, 여러분들. 이게 만약에 다음 달에도 올라가면은 얼마나 큰 수익 벌어가겠습니까? 2만 퍼센트씩 벌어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진짜 억대 이상의 시드머니, 업비트 상위 10% 안에 들어갈 수가 있다니까요. 자, 이거를 제가 왜 말씀을 드리겠습니까? 투자지원금을 왜 드리겠냐고요. 여기서 가능성이 나오는 겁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일단 100% 지원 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시고 투자지원금 500을 빠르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숫자 1번을 써서 보내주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런 기회를 좀 놓치지 마세요. 기회가 왔을 때 열심히 하시는 분들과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때 되면 올라가겠지, 내 코인은 가겠지, 그러다 상장 폐지당하면 그냥 끝나는 겁니다. 절대로 이런 기회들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지갑이 개수가 이렇게 막 늘어난다고 해서 시바이누 가격이 당장 올라갈까요? 제가 이제 영상을 찍을 때 어느 정도 이제 스토리를 만들어 드려요. 스토리를 만들어 드리는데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계속적으로 이렇게 쌓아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러다가 한 방에 터트렸던 적이 차트적으로도 볼 때도 많이 나왔기 때문에 한 방 튀겼을 때 올라가는 게 여러분들 최대치가 1000%에서 2000%만 올라가도 우리는 이거 가지고도 부자가 될 수 있는 준비를 끝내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밈코인에도 1억 이상을 들고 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 1억을 제가 500만 원으로부터 한번 먼저 만들어 보자고요. 자, 이런 계좌 만들기가 쉽겠습니까? 굉장히 어려웠지만 지금 텔레그램방 계셨던 분들도 마찬가지고 지금 저희 업비트 팀 계좌 보여드리는 건데 이렇게 하는 데 있어서 밈코인을 다 사용을 했어요. 일단은 시드머니를 만들어 두시고 2차적으로 이제 새로운 투자 방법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중장기로 계속적으로 모아가다 보면은 단 한 방에 튀겨 오를 때가 있어요. 그때 기분 좋게 먹고 나오면 되는 겁니다. 조급해하지 마세요. 언제든지 기회가 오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이 투자지원금 500으로 모든 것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없게 흘러가는 모습, 시장이 안 올라가는데요. 그럼 이게 제일 중요한 순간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준비를 해놓지 않으면 후회할 수밖에 없어요. 1번 써서 500부터 챙겨가시고, 자, 차트 뭐 변한 게 있으면 제가 말씀이라도 드릴 텐데 그대로 또 반등 찍고 올라오죠? 이 파란색 라인 제가 벌써 한 2개월 이상을 그어놓고 여기 이하로는 안 깨질 가능성이 높다. 단기적으로는 안 깨졌어요. 지금 3번 이상의 지지를 만들어냈고, 자, 여러분들 이게 지금 이평선들이 모였기 때문에 단기 반등이 확 오게 되면 굉장히 좋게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뭐 하겠습니까? 여기 막힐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저는 이게 솔직히 깨져서 내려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더 큰 물량을 싸게 모아가게. 500만 원 가지고 1억 5천, 2억을 만든 다음에 그거를 계속적으로 사냥을 하듯이 모아가게 된다면 여러분들 승리할 수 있습니다. 제발 진짜 이제 고래들한테 맞고 다니고 세력들한테 맞고 다니고 내 돈 뜯기고 이거 가지고 이제 공부했다라고 정신승리를 하시는 분들 절대로 그러면 안 돼요. 이제는 이럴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500 드릴게요. 이거 가지고 작사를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써서 86723149로 보내주시고 시바이누 특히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적으로 탈출 이상의 수익까지 제가 가져가는 방법 다 텔레그램 방에서 오픈하겠습니다. 1번 써서 보내주시고요. 저는 더 좋은 종목으로, 저는 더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